안녕하세요. 정보플러스입니다. 네, 모든 질병은 치료보다 예방이 중요하다 이런 말이 있지만은요, 저희가 사실 그렇게 모든 질병을 예방만으로 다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어, 예방을 마음은 굴뚝 같지만 그렇게 예방을 다 못하기 때문에 일단 발병이 되면은 그에 대한 적절한 치료를 하는 게 또 이렇게 신속하고 적절한 치료를 하는 것이 그 다음 단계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전문가를 빨리 만나서 적절한 치료를 해야 되는데요. 적절한 치료를 가장 어, 잘 하시고 또 친절하게 해주시는 어, 김치갑 통증재활과의 김치갑 원장님 오늘 이 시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어, 모든 그 질병을 예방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지만 예방이 잘 안 되니까 저희가 또 이렇게 전문가를 모시고 얘기를 듣고 또 미리 또 정보도 얻고 또 적절한 치료도 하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지난 시간에는 어, 그 오십견에 대한 어깨 통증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오늘 이 시간 어, 그 진단과 치료에 대해서 어떤 것이 있는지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이제 특히 이제 오십견의 경우에는 <clears throat> 빨리 해가지고 적절하게 운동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네.
또 이제 그것만 가지고 또 안 될 때도 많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일단 이제 엑스레이를 찍으면은 뼈의 관절이 얼마나 나쁜가, 그 다음에 또 석회근염이라고 있습니다.
아, 네.
여기 이제 인대가, 이제 인대가 이제 다치고 이제 찢어지고 이러면 피가 나거든요.
아, 네. 네. 네.
그 피가 난 게 굳으면서 그 석회질이 침착이 돼 갖고 피가 뼈가 되는 거거든요.
아,
그러면 이제 그게 예, 피가 난 게 조금 조금씩 나간 게 그게 이제 뼈가 돼 가지고 저, 저 인대에 오십견을 일으키는 그 인대에 딱 붙어 있는 수가 있거든요.
아, 피가 난 게. 네. 아, 네.
이제 그런 건 또 엑스레이에 나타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초음파를 하면은 그 인대가 이제 오십견이 심한 사람들이 이렇게 퉁퉁 부어 있습니다.
네.
보통 이제 인대가 두께가 어느 이제 보면은 손가락 굵기를 하면은 오십견이 심한 사람보다 한 두 배 정도 이렇게 막 부어 있거든요.
네. 아, 부어 있, 네네.
그러니까 초음파를 보면은 또, 또 찢어졌는가, 부어 있는가, 또 얼마나 나쁜가, 또 주위에 또 이제 <clears throat> 인대가 붓고 나면 주위 조직에 또 염증이 막 생기거든요.
네. 어, 네네. 네.
그다음에 저기 인대를 싸고 있는 막인데 거기 또 너덜너덜너덜 해 있는 게 또 보이고요.
아, 네네네. 네.
또 주위에 이제 근육 같은 데도 저기 그 이제 염증 세포들이 있으면은 좀 깨끗하지 않고 조금 조금 이제 너저분하게 보이고 이제 그 그런 걸 이제 초음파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렇죠. 네. 어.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어디가 아프다 해서 전문가를 찾아가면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왜 아픈지 원인 진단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엑스레이를 찍는다든지 초음파를 한다든지 뭐 그 외에 또 전문적인 어, 소견으로 여러 가지 검사에 의해서 왜 그런 증상이 나타났는지를 알고 그 다음에 적절한 치료가 이제 들어가는 거겠죠.
예.
네.
그리고 이제 이제 초음파는 이제 그렇게 염증을 보고 하는 데는 아주 효과적인데요. 또 이제 전체적으로는 초음파는 볼 수 있는 범위가 아주 예, 작습니다.
아, 작아요?
이제 그러니까 인대가 구체적으로 있는 데는 대개 이제 오십견이 나타나는 그 인대는 또 정해져 있고 또 회전근개 다 보는 데는 초음파가 아주 적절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어깨가 딱 보이는 부분 말고 그 좀 깊은 부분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그 우리 조인트를 싸고 있는 막 labrum이라고 하는데 그거 찢어진 것도 잘 안 보입니다.
안 보여요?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잘 안 보일 때는 이제 엠알아이를 찍으면은 이제 전체적인 picture가 보이고 또 labrum이라고 있는 그 연골막 찢어진 것도 보이고요.
초음파로는. 아, 그렇군요. 아, 네. 네.
그다음에 또 이제 초음파가 또 <clears throat> 이 회전근개가 하나가 완전히 끊어져 버리면은 이게 그 인대라는 게 근육하고 뼈하고 이어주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그 인대가 완전히 툭 끊어져 버리면은 이게 이렇게 쭉 딸려갖고 근육이 딴 데로 가버립니다.
아, 어,
이제 그, 그런 거는 이제
아, 네. 아까 말씀하셨듯이 네 개의 인대가 이렇게 이제 어깨를 그 뼈와 근육을 이렇게 잡아주는데 그 중에 하나라도 손상이 만약에 심하게 그렇게 끊어지거나 그러면 근육이 아예 이렇게 밀려나는 경우가 있는 거죠.
예, 밀려나고 이제 그 중에서 만 구십 퍼센트에서는 그 supraspinatus라고 요 위에 이제 어깨를 요렇게 이제 들어 옆으로 들어 올리는 근육이 있거든요.
네. 네.
그게 찢어집니다. 한 구십 퍼센트 이상에서는 그 이제 그게 찢어지고 이제 따, 또 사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위에 있는 다른 회전근개도 이제 많이 다치거든요.
아, 주로. 네. 네.
또 한 군데에 있으면 또 다른 이제 옆에 있는 것도 조금 다치는 경우가 많이 있고 하거든요.
네. 네. 하나가 다치면 그 옆에 있는 것들이 무리가 돼가지고 또 더, 네네.
그럴 수도 있죠. 그리고 이제 이게 supraspinatus tendon이 그게 잘 끊어지는 게 완전히 끊어지고 나면은 요 앞에 또 이두박근이 요 가서 붙거든요. 이두박, 그거는 이제 회전근개는 아닌데 이두박근도 이제 어깨에 가서 붙는데 그게 또 이두박근은 여기 또 소켓 안에 딱 들어있는데 이게 밸런스가 안 맞아갖고 또 밖으로 놓으면서 이게 또 쓸려가지고 또 거기도 또 손상이 오는 수가 있고, 있고 그렇습니다.
네. 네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질병이나 어깨 통증도 마찬가지로 하나가 약간 자기 기능을 제대로 못하면 그 옆에 어, 기능을 제대로 하고 있는 곳에도 무리를 주게 되고 또 서로 연결이 돼 있고 이렇기 때문에 서로 이렇게 영향이 상당히 많으네요.
예, 그렇죠.
네.
이제 그렇게 이제 진단을 하고요. 이제 치료법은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어깨가 굳어 있으니까 굳은 어깨를 펴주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하고 또 간이 아프면은 또 운동을 평소에 하던 운동을 그냥 하는 게 좋습니다.
아, 네. 네.
이제 또 골프 치는 분들은 해, 저기 어깨 아파서 못 하는데 또 어떤 데는 또 해도 괜찮습니다.
아, 네. 근데 아파서 못 하잖아요. 네.
해도 괜찮고
아, 오히려 또 무리해서 병을 악화시킬까 봐 걱정이 돼서 움직이지 말고 안정을 취해라 이런 거는 아닌가요?
그것보다는 이제 이제 어깨의 경우는 너무 안정을 취하면 더 나빠지거든요.
안 돼요? 아.
안정을 취하면 취할수록 이게 더 굳어버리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자꾸 움직이니까 골프라든지 치고 나면 결국 스트레칭하고 좀 강화 운동을 하는 거거든요.
네. 아, 오히려 조금 참고라도 운동을 해주고 자꾸 운동을 해주는 것이 좋다.
참고 앞 그리고 어느 정도 진행되기 전까지는요, 골프 스윙하는데 큰 문제가 없거든요.
네.
근데 이제 너무 오래돼 가지고 움직이는 게 어느 각도 이상이 되면은 이제 스윙 폭도 작아지고 치기도 힘들고 이제 그렇게 되거든요.
그렇죠. 네, 네. 네.
아주 심해갖고 잠도 못 잘 정도 같으면 한 며칠 쉬어주는 건 좋은데요.
네.
그래도 <clears throat> 일상생활 할 거 다 하고요.
네.
움직이고 또 물리치료사들이 가르쳐주는 운동을 열심히 하고 이제 그러면 훨씬 잘 낫죠.
네. 아, 네.
그리고 이제 안에 또 이제 염증이 많이 있으니까요.
음.
저거 염증을 깔아주기 위해 가지고 또 주사를 놓으면 또 좋아집니다. 이제 스테로이드 주사가 이제 사람들이 스테로이드 하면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이게 뭐 일시적인 거 아니냐, 이제 그리고 스테로이드 자꾸 먹으면 몸에, 몸에 안 좋다 그런데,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제 이 퉁퉁 부어 있으면은요, 그걸 일단 깔아앉혀 놔야 됩니다.
네, 그렇게 저도 알고 있습니다. 네. 자꾸 하면 안 좋다. 네네. 네. 아.
너무 또 부어 있으면 염증이 계속 진행돼 갖고 또 좋을 건 또 하나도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스테로이드 주사를 줘갖고 염증을 좀 깔아앉히고 또 일단 안 아파야 또 사람들이 좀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밤에 잠도 못 자고 막 하루에도 몇 번씩 깨고 그러면은 또 그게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일단 아픈 걸 깔아앉히고 그다음에 또 재활 운동을 하고 또 그렇게 해야 됩니다.
네. 네. 사실 요즘 현대는 정보화 시대라 그래서 저희들이 정보가 너무 정보의 홍수 속에서 살다 보니까 지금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과 같이 저희가 사실 잘못 알고 있는 정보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뭐 스테로이드 주사는 무조건 나쁜 것이 아니라 그 증상에 따라서 어, 꼭 필요할 때는 꼭 어, 해야 되는 게 전문가의 의견에 의해서 전문가의 소견을 듣고 여러분들이 또 전문가를 믿으시고 같이 힘을 합해서 치료를 해나가신다면은 훨씬 더 어, 효과가 있는 그런 치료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 김치갑 통증재활과의 김치갑 원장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